여론조사를 통해 나타난 민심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가 지난 십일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재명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지난 조사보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린 오십사 점 오 퍼센트, 부정평가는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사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매우 잘한다 사십사 점 일 퍼센트, 잘하는 편 십 점 사 퍼센트였는데요. 잘 못하는 편 팔 점 육 퍼센트, 매우 잘 못한다 삼십이 점 육 퍼센트, 잘 모름 사 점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이 삼 주 만에 하락세를 기록했는데요. 지난 십사일 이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한미 팩트시트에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와 우라늄 농축 및 재처리 권한 확보가 담기며 우리 군 삼십 년 숙원 사업이 양국 간 약속 형태로 명기됐습니다. 하지만 지난주 검찰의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이 정국의 핵심 이슈로 부각하면서 이 대통령 지지율 하락의 주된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. 이와 함께 지난 십삼일과 십사일 양일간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육 명을 대상으로 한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사십육 점 칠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순이었는데요. 지난 조사보다 더불어민주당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국민의힘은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상승세를 이어간 반면 국민의힘은 이 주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는데요. 양당 간 지지도 격차는 전주 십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에서 이번 주는 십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소폭 더 벌어졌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